예, 제가 가고 있는 곳께서 애럭을 잡으셨습니다. 대단하십니다. 아, 이렇게 어릴 때부터 자연스럽게 낚시를 배우는 곳이 바로 잠진도 선착장입니다.
와, 많이 잡았네.
가족 단위로 나와서 많이 잡으셨네요. 어, 꼬마 조사님께서 많이 잡으셨어요. 그리고 옆에 조사님은 어, 감생이 잡으셨네요. 자, 볼까요?
오,
감생이, 망둥어, 망둥이 큰 놈.
많이 잡으셨네? 오, 이건 농어잖아요.
어, 그리고 이거는 농어, 어, 점 보이시죠?
농어하고, 요거는 망둥이하고, 요거는 감생이.
등에 보면은 점이 보이는데 농어도 씨알이 굵, 굵어요.
와, 많이 잡으셨네.
예. 그리고 여기에 조사님께서도 감생이, 예, 감생이 잡으셨습니다.
감생이가 이게 잡히는 게 참 신기하다, 그죠? 이 정도 같으면 그래도
자, 잠진도 선착장에 나오는 게 농어, 감생이, 아, 지금 막 또 농어를 잡으셨습니다.
물이 많이 들어오면 음이, 지금 이게 잡으신 게 농어 새끼인가요? 와,
예, 십일월 달에 어, 이렇게 올라오는.
이야, 한번.
자, 십일월 달 잠진도 선착장에는 어, 지금 대표 어종이 농어예요. 농어가 지금 많이 원투 낚시가 아니고 요거는 흘림 낚시, 찌낚시로 이렇게 잡으시는 건데요. 농어가 지금 주종으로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쭈꾸미, 쭉 아까 보셨죠? 쭈꾸미도 많이 나오셨는데 이만 원에 사실 분 사세요. 그리고 애기 조사님께서 애럭 애기 우럭도 잡으셨어요. 예, 그럼 안녕히 계세요. 건강하시고요.